안녕하세요. 금전수TV입니다. 오늘 알아볼 식물은 바로 천냥금이라는 아이인데요. 천냥금은 이름 그대로 돈복을 가져다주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실내에서 키우게 되면 이제 미세먼지를 제거해주는 데 도움을 주고요. 또 집의 공기를 정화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천냥금은 빨간 열매가 특히 매력적인 식물인데요. 가을과 겨울에 열매가 빨갛게 익기 때문에 겨울에 키우기 좋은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천냥금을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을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냥금은 반음지 식물인데요. 천냥금은 원래 숲속의 나무 밑에서 이렇게 자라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강한 햇볕이 있는 곳에서 키우시는 것보다는 이제 간접광이 들어오는 밝은 반그늘에서 키우시는 것이 가장 무난하다고 합니다. 참고로 강한 햇볕을 받게 되면 자칫 잎에 화상을 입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특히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너무 그늘에서 키울 경우에는 천냥금이 꽃을 잘 피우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반음지식물이라고 해도 어느 정도의 햇볕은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천냥금이 물을 좋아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건 집의 환경에 따라서 조금은 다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물을 주실 때에는 흙의 상태나 집의 환경을 고려해서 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보통은 화분의 겉흙이 충분히 말랐을 때 흠뻑 아래까지 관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을 주실 때에는 이제 한쪽만 물을 주게 되면 반대쪽에는 물이 묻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서 물을 주실 때에는 이제 화분의 전체가 물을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반대쪽도 돌려서 물을 한 번 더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물이 부족하게 되면 잎을 숙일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바로 물을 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가끔 과습으로 뿌리에 이상이 생겨서 잎이 시드는 경우도 있는데 언뜻 보면 이제 물이 부족할 때랑 비슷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잘 확인해보고 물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천냥금은 이제 공중습도를 좋아하는 식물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실내가 건조할 경우에는 가끔씩 분무를 해주시면 훨씬 더 싱싱하게 천냥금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냥금은 통풍이 굉장히 중요한 식물인데요. 너무 통풍이 안 되는 곳에서 관리를 할 경우에는 깍지벌레나 응애 같은 병충해가 잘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가끔 보면 천냥금 꽃이 잘 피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천냥금은 6월경에 하얀색 꽃을 피웁니다. 꽃을 안 피우는 이유는 비료 부족이나 햇볕 부족일 경우가 많은데요. 보통 식물이 꽃과 열매가 달리기 위해서는 인산 성분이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분갈이를 해주지 않았거나 비료를 따로 추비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자칫 꽃을 잘 못 피울 수가 있고요. 또 꽃이 피더라도 엉성하게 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런 경우라면 이제 화원에서 파는 알비료를 적당히 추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햇볕이 부족할 때에도 마찬가지로 꽃을 못 피우는 경우가 많은데요. 만약 꽃을 잘 피우지 못한다면 이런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키울 경우에는 꽃의 자연 수정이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꽃이 폈을 때에는 붓이나 면봉으로 쓸어서 인공수정을 해주시면 더 많은 열매를 달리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천냥금을 한번 이렇게 뽑아봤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냥금은 땅속 줄기가 옆으로 뻗어나가면서 흙 위로 올라와서 줄기가 되는 건데요. 그래서 흙이 너무 딱딱하게 되면 줄기가 올라오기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분갈이를 하실 때에는 약간 부슬부슬한 흙으로 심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의 경우는 이제 펄라이트, 상토, 바크를 적절히 배합해서 분갈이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분갈이 시기는 천냥금이 성장이 빠른 만큼 이제 땅속 뿌리가 아래까지 내려왔거나 화분이 꽉 찼을 경우에는 분갈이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너무 땅속 뿌리가 꽉 차게 되면 이제 식물의 성장이 더디게 되고요. 또 영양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갈이를 하실 때 열매나 꽃이 달려있는 상태로 분갈이를 하시게 되면 자칫 꽃이나 열매를 떨굴 수가 있기 때문에 분갈이 하실 때에는 되도록 뿌리를 건드리지 않고 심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천냥금은 보통 씨앗과 줄기삽목으로 번식이 가능한데요. 씨앗은 가을과 겨울철에 빨간 열매를 수확해서 과육을 제거한 후에 봄에 심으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씨앗으로 파종을 할 경우에는 성장하고 꽃을 피우기까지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단한 줄기삽목으로 하시는 것이 가장 쉬운 번식 방법이라고 합니다. 줄기삽목 방법은 적당히 줄기를 잘라서 물꽂이를 하시거나 이제 모래 등에 삽목을 하시면 되고요. 보통 한 15일에서 30일 정도면 쉽게 뿌리가 내린다고 합니다. 참고로 관리를 하실 때에는 너무 그늘 쪽에서 관리를 하시기보다는 약간 반그늘 쪽에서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삽목을 했을 경우에는 뿌리가 날 때까지 흙이 마르지 않도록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천냥금은 따뜻한 실내에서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천냥금의 적정 온도는 20도에서 25도씨 정도라고 합니다. 겨울철에는 최저 10도씨 이상은 유지시켜 주셔야 겨울을 잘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일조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되도록 햇볕을 받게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물은 화분 전체 흙이 거의 말랐을 때 흠뻑 아래까지 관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겨울철에는 실내가 많이 건조할 수 있기 때문에 가끔씩 스프레이를 해주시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천냥금 키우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저도 천냥금을 키우고 있지만 돈복이 오는 식물인 만큼 여러분들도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